있다. 내려가. 초스피드로, 초스피드로. 시간 끌지 마. 우리에겐 이십 분이라 이십 분밖에 없어. 내려왔냐?
음. 야, 빨리 갈 거야, 빨리 갈 거야, 빨리 갈 거야.
여기서 어, 진곤충 바로 보내.
뒤로, 뒤로, 받으면, 바, 뒤로면 그만.
아, 들어와, 들어와, 진곤충. 왜 안 먹었어, 진곤충씨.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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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제대로 먹이고,
일단 이거 한 몇 대만 패고.
아가리 제, 제대로 꽂았어.
들어와. 일단 머리로 진곤충 붙이자. 어, 야야야. 들어와, 들어와. 진곤충씨 들어와요. 진곤충씨 들어와요. 아이스 패, 패, 패.
뭐 하는 거야, 그게.
아이고, 야야, 진곤충 다 모았어, 나. 다 모았어, 다 모았어.
너무 깊게 들어갔다.
야, 딜 보이냐? 시청자들 보고 깜짝 놀랐다, 지금.
그 정도야.
어. 장난 아님, 거짓말 아니고, 내 여태까지 했던 캐릭터 중에 제일 셌는데 한 방에 갔어.
데미지 몇 나오는데. 근데 왜 그래?
딜 욕심 냈어, 또. 진곤충 또 모아야 돼. 아, 야, 리오랑 디아블로가 몬헌 기본기 익히기 되게 좋은 맵이래. 몹이래, 몹이래.
디아블로?
어, 이거랑 디아블로가, 아씨, 몬헌 기본기 익히기 굉장히 좋은 몹이래.
아, 못 막았다.
이거를 보내서 빨리 모아야 돼요, 무조건.
딜이 몇씩 들어갔는데 그래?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핫 하잖아? 그러면은 딜이 거짓말 아니고.
터트려!
어, 들었어? 보낸다. 머리에, 머리에 붙어. 머리에 좀 붙어라. 모았다, 모았다. 진곤충 모았다. 간다. 슈퍼딜.
오, 뭔가 희양, 휘황찬란해.
장난 아니야. 거짓말 아니고 신나, 진짜 때릴 때마다.
때리는 게. 근데 등에 좀 한번 타.
아니, 도망가냐? 설마 나한테 쫄아갖고 도망가는 거냐? 아, 야!
너 죽었어?
아니, 난 살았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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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콤보 날리고 있네.
진곤충 없어지면 안 된다.
진곤충 다 썼네? 불러, 불러, 불러. 아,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되는구나. 꼬리. 머리, 머리인가? 오케이, 머리. 불러, 불러, 불러. 날개인가? 아, 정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주. 헛짓거리 하고 있을 뻔했네요. 빨리 와, 빨리 와. 날개 붙여야 돼, 날개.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날렸어. 그럼 딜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알겠지? 아이고, 씨. 아이고, 나 죽겠다.
빨강을 드시고 단차가 뭡니까, 형님? 단차라는 게 뭐예요? 단차는 배틀그라운드의 단차밖에 몰라갖고 제가. 어... 몸통에 붙어갖고
야, 빨리 가, 야. 뭐해, 거기서.
칼 깔잖아. 나 칼이 빨리 날아. 아, 올라타서 넘어뜨리는 걸 단차라 그래요?
쟤, 배 채운다고.
형님, 이거 단차하는 거는 날른 다음에 세모 누르면 붙는 거죠?
안,
그 위치에서. 쟤 먹고 있으면 빨리 저, 제, 제, 저지해야 돼, 빨리.
그래.
어, 이거 빨리 저지 안 하면 안 돼요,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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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처먹는 거 봐. 저 오지게 처먹네. 잠깐만. 이거 어딨냐? 찍찍이? 일단 때려. 빨강? 빨강인가? 빨강 모았다, 빨강 모았다. 꼬리? 하양, 하양, 하양! 꼬리, 꼬리, 꼬리.
그랬고요.
꼬리에, 꼬리에 붙어. 짐승아, 곤충아, 꼬리에, 꼬리, 그렇지. 아씨. 잠깐만, 잠깐만. 곤충 꼬리. 꼬리? 몸통이야? 어, 몸통 말고 꼬리.
아, 피가 이렇게 한 번에 달아? 안 했는데. 내가 다른 거 할까? 이거 말고. 그냥 한, 한마 할까? 한마? 한마로 머리 삐빡 할까?
야, 이거 까는 거 또 까먹었어. 아, 고양이 수레바퀴.
아, 와, 아.
스킬이요? 스킬은 뭐예요? 이거요?
Okay, now's your chance. Hurry up before you get noticed in here.
야, 감전됐다.
야, 건랜스 스킬은 다 쓰고 있는 거냐? 너 스킬 안 쓰는 거 같대.
컨덴스 지지는 거랑, 터트리는 거랑, 철심 박는 거랑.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 위지 또 이번에.
어디 갔냐?
아니, 내려 찍으면서 탄약 쓰는 게 있는데? 쟤 또 뭐 처먹고 있어. 빨리 와, 야. Poison knife는 뭐야, 이거? 어, 일단.
내렸으면서, 아, 그거, 슬라이딩 하면서 점프해가지고 탄약 쓰는 거.
아, 진곤충 못 보냈어. 근데 진곤충은 보내려면 무조건 이거를.
패, 패야겠다. 어디야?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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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패, 패, 패. 아, 씨. 멍때리가 또 맞았어.
꼬리, 꼬리.
눌러, 눌러. 아니. 아, 씨.
그거 퍼킹이다.
야, 그 조명 좀 또 눌러. 네 앞에 있었는데 왜 안 눌렀어?
어?
조명. 야, 실명.
들어와! 곤충아, 들어와!
어디야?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나? 아니?
모았어, 모았어. 아, 저 병신 같은 저거 돌대가리 때문에 저거.
여기 있다. 올라탔어, 올라탔어! 올라탔어!
잘했어. 칼 갈아야 되는데, 나. 아, 이거 딜해야 되는데 칼 갈아야 돼? 아, 엉덩이, 엉덩이. 칼부터 갈아. 칼 가는 거 어디 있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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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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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넘어뜨린다.
어, 넘어지면 딜할게. 나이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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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갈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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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제발, 제발. 뛰어가, 뛰어가. 야, 씨. 아유, 공겼다, 공겼다.
아, 또 빗나갔어. 아. 아, 저거, 씨.
넘어졌어, 넘어졌어. 딜해. 오, 제발, 히로리님 어서와요. 씨, 무슨 이게 돗대기 시장이야. <laughs> 안 피하냐?
너무, 너무,
야, 저거, 씨, 모션 안 보냐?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뛰겠어. 아, 칼도 느려지고.
아, 곤충아. 먹었어, 먹었어. 주황색 먹었어, 주황색 먹었어.
야, 안으로 좀 보내봐, 길에서. 대기 타고 있어.
곤충아, 도와줘.
이렇게 수업하니까. 어디 갔냐?
어? 간 거 같은데? 아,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저 양반하고 싸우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돌아와, 곤충. 돌아와, 돌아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돌아와.
어, 막았는데, 씨. 야.
야, 꽃 심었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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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거, 이거 나오면 꽃. 갔냐?
어, 깜짝이야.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야, 빨리 가. 최단거리, 최단거리. 여태까지 최단거리. 당근이 어서 와요. 최단거리다, 최단거리. 야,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조져. 이번에 전기 트랩 놔. 전기 트랩 놔, 이번에. 동굴이야. 전기 트랩 있어?
있어. 아, 일단, 마비.
전기 트랩 어딨어, 내거. 전기 트랩 썼나봐? 있다, 있다, 있다. 놨어, 놨어, 놨어. 전기 트랩 옆에 백육십짜리 두 개.
어, 그래, 여기로 와. 아, 그거 넣지 마.
오, 야야야야야! 씨, 돼질 뻔했어. 전기 트랩 아니었으면 되졌어.
불, 불로 달구고 있어.
나이스!
오케이.
아, 진곤충이 안 들어와서 이게 뭐야? 왜 안 들어와, 진곤충이. 씨.
어씨.
날개, 날개를 먹어, 날개를. 진곤충아, 날개를 먹으라고. 아우, 죽을 뻔했어. 나 방금 죽을 뻔했어. 진짜 구라 아니라. 안 뛰었으면 죽었어. 제가 자꾸 저것만 먹어오네.
오케이. 어디로 가지?
아우, 씨. 꼬리인가 보다. 꼬리, 꼬리를 먹어야 된다. 곤충이가. 우리 곤충이가 꼬리를 먹어야 돼. 아, 참나. 먹어, 좀! 먹어! 야, 때리자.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난다. 꼬리, 꼬리.
아, 씨. 칼질 한 번 했다가 바로 때리네. 아, 방패를 맞고.
아, 진짜 저 꼬리 진짜 죽이고 싶다, 진짜.
단차 좀 해봐.
어?
단차. 좀 타보라고, 등에.
오, 야, 야. 또 못 먹었어, 저거. 저걸 빨리 먹어야 돼. 오 분, 오 분! 곤충아, 저 꼬리에 붙어봐. 그래. 아, 자꾸 저거에 붙냐. 붙었어, 붙었어. 아, 어디야? 하얀 거는 날개?
인뽕.
나이스다, 일단. 일단 나이스였어. 여기 뒤돌면 바로 삥 걸면 되는데. 야, 날라온다. 안 걸렸냐?
어, 안 걸렸어. 띵아리, 뭐 두 번 걸리겠냐, 걔.
칼 갈아야 돼, 칼 갈아야 돼, 또.
따! <laughs> 죽을 뻔했다. 칼 갈다 뒤질 뻔했어. 빨리 빨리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laughs> 포션 하나 먹고, 포션 하나 먹고.
트랩 깔았어.
야, 씨, 미친 곤충.
아, 이거.
야, 돌아, 돌아, 돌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 와, 뒤질 뻔했다, 이거.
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하얀 거 먹었다. 빨간 거 먹기 편하지. 야, 풀 스택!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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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뒤질 뻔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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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전, 감전.
거기야, 거기? 나이스, 야, 풀 딜이야, 풀 딜. 지금 삼, 삼, 삼 구간이야, 삼 구간. 삼 구간이야, 삼 구간. 대딜 박을 수 있어. 아, 이거 면역 아닌데? 씨. 잠깐만. 아, 제발요. 들어가지 마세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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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빨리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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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야, 땅, 야, 자로 갔다, 자로 갔다, 자로 갔다, 이거. 자로 갔어.
빨리, 문 남았어.
빨리, 빨리 와. 야, 이거 폭탄 깐다. 폭탄, 라지 폭탄 다 깔아.
라지폭탄 없어. 풀, 풀 깔았어.
스몰 깔지 말고.
다 깔았어. 있는 거 다 깔았어. 인생, 인생 걸었어.
안 단다, 야. 멀쩡한데?
맞아, 맞아. 빨리 다 걸.
멀쩡한데?
세상에 있는 거 다 써. 나 곤충, 곤충 쌩 까기 전에 빨리 이거 딜해야 돼.
팔십밖에 안 들어갔어.
오, 야야야. 딜해야 돼. 일단 곤충 있을 때 딜해야 돼. 곤충 사라졌다, 또.
아씨. 됐다.
좆됐다. 일단 살아야 된다, 이거. 오, 야야야, 이거 뭐야. 아씨, 못 봤어. 아, 병신 보고 있다가. 아.
피부표 깔았냐, 거기다?
주황색 먹었고. 나이스. 이거 삼 스택 모으는 거 알았어. 달이네. 아, 뒤지면 안 된다. 아, 이거 날라오는 거 뒤진다, 이거.
아이고, 씨.
또 들어왔다, 저기로. 아, 이번도 힘든가? 이게 세 번째 phase인가에서부터 좀 힘들어지네. 그치?
음.
이게 사람 더 있으면은 더 피가 세지고 그런 걸 알고 있는데, 제가. 어, 절로 들어갔다, 야, 이거. 아이고, 필살기 썼다, 쟤도.
Oops. Looks like you failed the quiz this time.
우리에겐 십 분이 더 필요해.
We'll try again soon, right? Right.
안녕하세요, 무단횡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